안녕하세요. 이놈도 작년에 청호에서, 청호요 일로요 하여튼 그쪽에서 채란한 겁니다. 청호 일로 청계 그쪽은 제가 뭐 지리학자도 아니고 면서기도 아니고 산속 들어가갖고 경계선이 어딘지를 모릅니다. 그냥 청호라고 하는 거죠. 이거는 뭐 조복으로 봐야 합니까? 산반으로 봐야 합니까? 산반으로 봐야죠. 산반. 뭘로 봐야 하려나 이거? 산반 복륜, 복륜 산반, 산반 복륜으로 봐야 하려나? 이걸 뭘로 봐야죠? 에이가 키는 작은데 입장수는 무지하게 많습니다. 뭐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 개요. 산채촉이 좁쌀만 할 때 채란한 산채촉이 입장이 많고, 작년에 나온 촉은 정상적으로 이파리가 하나, 둘, 네 개가 나왔나. 아, 입장수가, 산채촉이 입장수가 엄청납니다. 키도 쬐까네요. 탄력 받으면 더 클라나. 음. 하여튼 무탈하게 잘 커주기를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